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이일 예, 목요일 수급매매 복귀입니다. 오늘은 카카오게임즈하고 한미반도체 예, 두 종목 있었습니다. 오늘 시장이 좋죠. 예. 그래서 뭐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웬만하면 시세를 좀 줬던 것 같은데, 먼저 카카오게임즈는 어, 아홉 시 십칠 분에 예, 처음 진입을 했습니다. 요쯤이죠. 예. 아홉 시 십칠 분에 수급이 조금 들어왔고, 좀 자세히 볼까요? 예. 요쯤, 아, 요쯤이네요. 예. 대량 거래하고 외인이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음, 작은 종목이거나, 어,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았던 종목이 이런 상황이라면 안 들어갔을 텐데, 카카오게임즈 분위기 좋고 신고가 계속 돌파하는 흐름이 보이는 종목이, 어, 이런 모습을 보여서, 아, 오늘 수급이 좀 들어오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네, 첫 번째 수급이 있었고, 두 번째 일봉을 봤을 때, 예, 전고점을 계속 돌파하는 그런 흐름. 뭐 재료적인 측면이야 매일매일 귀에 딱지가 <laughs> 붙을 정도로, 예, 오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어제도 그래서 들어갔었고, 예, 목표가 십이만 원 리포트도 나오고 지금 분위기 너무 좋은 상황. 그래서 쌍끌이, 일봉, 네, 그리고 재료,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지난 히스토리들, 수급이 들어왔을 때만 제가 매매를 했을 거잖아요. 예, 그럴 때는 대부분, 예, 오전에 시세가 좀 나왔던, 예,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여덟 번, 최근 들어서 여덟 번 데이 트레이딩 하고 있는데 이 종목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는 날은 수익을 줬었습니다. 제 기억에. 네, 그래서 어, 들어갔다가, 문제는 어디서 빠질 거냐, 어디서 들어갈 거냐인데, 여기서 두 번 끊어서 들어갔습니다. 십칠, 십팔 분에. 그런데 시세를 한번 줬는데 이때가 한, 어, 오 퍼센트대 넘어갈 상황이었었거든요. 매도를 했을 때가. 이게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 예. 구만 삼천백 원. 구만 삼천백 원. 이쯤이겠네요. 예. 여기서 이제 매도를 왜 했냐면, 어, 그간 너무 갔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그래도 오늘은 좀 쉬어주지 않을까 해서 지레짐작해서 이 시간도 아홉 시 반도 안 됐고 열 시도 안 된 그런 시간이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예, 들어왔다가 조금 멈칫하는 흐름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요, 요거를 보고 제가, 아, 요, 마, 저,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보고 버텼어야 되는데, 아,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갔는데 좀 밀리면 다시 잡아야지 하고 이제 있었는데, 주가가 계속 높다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좀 했던 것 같아요. 예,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그래서 청산을 했더니 <laughs> 조금 밀리는가 싶더니, 와, 오늘 진짜 십사 퍼센트. 아, 이, 이게 지금 네, 장중에 고가가 십사 점 팔이 퍼센트네요. 어, 얘가 시총이 칠 조가 넘는 종목인데, 예, 이날도 어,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었고, 예, 오늘도 긴 양봉을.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건 뭐 어쨌든 열 시 정도에 청산했을 겁니다 아마. 예, 이거를 제가 예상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너무, 어, 시장도 좋고 매수세가 많이 붙어서, 예, 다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클 텐데 <laughs> 저는 요만큼 먹었네요. 예. 다음 두 번째는 한미반도체입니다. 예. 한미반도체가 오전에, 예, 요런 수급이 있었고, 이걸 처음 들어갔던 때는 아홉 시 십팔 분. 네, 한 종목만 보려고 했는데 카카오게임즈 보고 나서 하나 더 하자 싶어가지고 아홉 시 십팔 분이니까 아마 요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요것도 역시나 무거운 종목이고, 어, 뭐 잠깐 수급이 아닐 거고 조금 수급이 하루 종일은 아니더라도 이어질 것이다. 예. 그리고 일봉을 봤죠. 예. 일봉을 봤을 때, 예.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예, 그런 모습들. 그래서 이거는, 어, 그 전에 히스토리가 있죠. 이때도, 어, 쌍끌이 매수일 때는 잠깐 들어오지 않고 조금 길게 들어와서 수익을 줬던 그런 기억이 있었던 종목이라 오늘도 비슷하게 시세를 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 에, 들어갔다가 여기도 이제 너무 높은 자리인 거예요. 일찍 들어갈 수는 없었고, 왜냐면 그때는 수급이 안 보였으니까, 그때는 이런 수급이었으니까 안 됐고, 수급이 들어오는구나 하고 들어가려고 봤더니 지금 육 퍼센트대잖아요. 그래서, 어, 매도를 사만 오백오십 원에 했네요. 사만 오백오십 원. 사만 오백오십 원. 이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벌써 팔 퍼센트대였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예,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정리를 했더니, 예, 얘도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어차피 결과론적인 얘기예요. 어, 여기서부터 쭉 흘렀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쉬웠던 거는, 예, 보통 일찍 꺾여야 아홉 시 반, 예, 조금 늦으면 뭐 열 시 반, 열한 시 이때부터 꺾이기 시작하는데 얘는 열 시부터 꺾였거든요. 조금 한 텀 정도, 삼십 분 정도는 더 버텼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반대로 이제 카카오게임즈는 아홉 시 반, 어, 열 시 정도 됐을 때는 아, 좀 애매한 상황이죠. 이때 털기도 그렇고, 반등을 봤었다면은 뭐 열 시 반이나 열한 시까지는 기다렸겠네요. 예. 근데 뭐 이건 시간과 상관없이 오늘 기세가 너무 좋아서 오늘 카카오게임즈가 일 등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쌍끌이 매수이면서 쌍끌이 매수이면서 일봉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재료도 좀 있으면서 어, 뭐 예전에 예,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을 때는 <clears throat> 시세를 좀 주는 습성이 있는 그런 종목들, 요런 정도 어, 범위 내에서 하루 오전에 잠깐 들어갔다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 두 종목의 수급매매 있었고요. 내일 또 수급매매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